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무서워하실까봐 조금 무리했죠. 나 게임 왜 이렇게 못해? 뭔 일이야? 어, 죽었어?
갈갈갈갈갈리.
아, 플레이 게임. 민감하네 이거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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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끝났네요. 여러분들 나 봤어. 님들 봤어요 방금? 뼈가 안 좋아. 아, 얘 미쳤나봐. 들어오지 마 새끼야. 아, 잠깐만요.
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.
열어라, 미쳤냐? 우리 진짜 no no no. 알아. 여러분들 벌써 죽었어요.
아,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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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열어라, 미쳤냐? 누구세요? 언론에 공개하면 난 떼돈 버는 거지.
플레이 게임.
나 순간 냄새 맡을 뻔했다. 망깨 냄새. 감 잡았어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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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우리 말 잘 듣자. 알아, 나 봤. 아, 완전 잘해. 섹시 섹시.